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역시 사체 천자문 중에서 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1월 0측까지 썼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자, 1월 0측 다음에 신숙 열장 4자를 중심으로 공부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체로 오늘도 역시 사체를 4자씩 4자씩 서체별로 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서입니다. 별진자입니다. 새벽 신자도 되고 별진자도 되고요. 전서입니다. 자, 오른쪽 가는 획이 아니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획입니다. 자, 수평으로 눌러주고요. 여기, 자, 여기 빼놓고 다시 뒤집어 놓고 약간 끌다가 쭉 수평으로 끌다가 약간 여기 돌립니다. 돌아놓고 세워서 다시 안쪽 들어오다가 다시 밖으로 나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원을 만들어 주고 곡선을 만들어 주고요. 여기서 또 내가 근획만큼 떨어져서 그대로 그어줍니다. 자, 또 하나 그만큼 간격 떨어져서, 자, 그 다음에 중심 잡고 내려옵니다. 자, 여기서 반쪽이에요. 여기서 살짝 돌아서 세워놓고, 자, 오른쪽으로 쓰러뜨려 놓고 좀 끌어줍니다. 획과 많은 선, 멈칫 반 잘라서 여기서 획 안에서 시작하고 가다가 살짝 돌아서 세워놓고 그대로 내려오면서 획과 안에 섰다 가고 그대로 곡선 처리해서 왼쪽 거 보면서 그 길이만큼 해서 다시 눌렀다가 밀어주면 되겠죠. 별진이었고요. 잘 숙입니다. 자, 갈머리가 나왔죠. 자, 위아래 위 여기 세워서 누르고 쓸어주고, 자, 이런 방향 바꿀 때 살짝 세워서 누르면 돼요. 곡선 처리. 자, 약간 안쪽으로 들어오는 곡선 처리 길게 다시 허용시켜 놓고 그만큼 돌아와서 살짝 안쪽으로 배가 부르는 곡선. 자, 숙자니까 사람이 먼저 하나 돌고 둘 내려오고 여기다 살짝 선처럼 만들어 놓고 여기다 가로 자, 여기도 곡선으로 왼쪽 배가 부르고 아래쪽도 약간 배가 부르고, 자, 위, 자, 오른쪽 약간 돌아놓고 오른쪽으로 배가 부르는 곡선 처리. 자, 여기서 반 잘라서 내려오면서 살짝 반에서 돌고 또 여기도 이쪽 면 닿게 돌아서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별 잘 숙자요. <clears throat> 자, 다음은 벌릴 열자인데, 자, 물 흘러가는 느낌으로 처리가 됐습니다. 자, 뭐 왼쪽부터 되고 가운데 획부터 되고요. 자, 왼쪽부터 할게요. 약간 오른쪽 곡선, 또 세워서 왼쪽으로 곡선, 또 세워서 이렇게 곡선. 자, 요거 세 개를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하나, 둘, 셋. 여기도 마찬가지. 그만큼 떨어져 하나, 둘 돌아서 셋. 여기다가 반씩 돌아서 곡선 처리. 여기도 반씩 돌아서 곡선 처리. 반 자르고, 자, 여기다가 곡선 만들어 놓고, 여기도 출발, 커다란 곡선 커다랗게 돕니다. 돌아서 여기도 그만큼 떨어져서 이 아래다 살짝 갖다 놓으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베풀창자요. 자, 오른쪽으로 가도 됩니다. 자, 위아래 살짝 돌아놓고 또 세워서 왼쪽 배가 부르고, 또 세워서 오른쪽, 또 세워서 또 왼쪽으로 가다가 세워서 왼쪽 약간 배가 부른 듯 느낌으로 끌어주고요. 자, 이것도 내려오는 걸 했으면 좋겠는데 오른쪽 획에서 자, 뒤집어 놓고 이때 중봉 잡아 놓고 살짝 돌아와서 이때 누르고 좀 내려서 약간 누르면서 밀고, <clears throat> 자, 여기다가 사선, 자, 그만큼 떨어져서 놓고 여기를 가로 하나 둘 셋 끌어서 회봉. 자, 여기 약간 들어가서 끌고 또 여기도 약간 그 곡선만큼 오른쪽 곡선만큼 끌어서 밀고, 자, 여기다가 하나 내려오다가 둘 살짝 스쳐 내려가면서 밀어주면 되겠죠. 자, 전서로 진숙 열창, 별진 잘숙 벌열 베풀장까지 써봤고요. 예서 자, 별진 가로입니다. 전서고 똑같습니다. 가로. 근데 가로 그냥 가로 가면 돼요. 이거는요. 오른쪽 왼쪽이 아니라 저 왼쪽에서 오른쪽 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건데 살짝 안쪽 시작해서 살짝 내려다가 돌고 누르고 더 또 꺾고 또 한번 꺾고 또 한번 꺾어서 위로 세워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그만큼 내가 그은 획만큼 떨어져서 가고, 또 가운데서, 자, 그 다음에 또 그만큼 떨어져서 하나 하나 세워주고, 그 다음에 내려서 왼쪽 뽑았다가 꺾어서 살짝 가다가 위로 약간 치켜 올려주면서 끝나고, 자, 여기서 살짝 사선을 만들어 주고 다시 세우고, 여기서 가볍게 눌렀다가 점점 누르면서, 자, 누르죠. 여기서 약간 방향 요만큼만 밀어서 여기를 세워주고 그쪽을 쓸어준 다음에 점점 위를 직선을 만들어주면서 끌어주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별진 잘 숙자요. 자, 하나, 둘 짧게 내리고 있습니다. 자, 곡선, 자, 위로 곡선, 또 여기도 들어갔다 약간 들어갔다 나가는 식으로. 자, 여기다 가볍게 사람이면 눌러서 세게 눌렀다가 위로 올려서, 자, 요 끝에서 가볍게 내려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파임을 주는데 여기까지 와서 끝에서 살짝 우측으로 올려주시면 되겠어요. 신용만 주는 거죠. 자, 여기도 내가 그만큼 떨어지고 돌아서 안쪽 두르고, 여기도 그만큼 떨어져서, 자, 길게 해서 납작한 글꼴로 잘 숙자가 됐네요. 다음은 벌릴열자, 예서 벌릴열. 자, 가로, 자, 사선 반드시 밀어주면 돼요. 반대로 눌렀다가 방향 바꿔서 다시 밀어줍니다. 내려오고 좀 내려와서 다시 면 바꾸고, 자, 살짝 눌렀다가 안쪽 두른 듯 밖으로 나가는 듯 세워놓고 쓰러져 놓고 점점 점점 곡선 위로 띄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베풀장. 자, 하나 가다가 둘 바꾸고, 자, 또 가다가 세워서 또 밖에서 하나 그만큼 떨어져 가고 또 세워놓고 오른쪽 돌고 점점 내려가다가 구부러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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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밀어 세우고, 자, 요거 내려주고, 같은 위치에서 가로 조금 길게 끌어주고 요거 가볍게 간격 맞춰서요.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여기서 아래 내려주고 왼쪽 뽑았다가 꺾어서 약간 올려두듯이 가볍게 만들어주고 돌아서 점점 눌러서 굵어지고 요만큼 밀어 세우고 그쪽으로 쓸어 힘을 준 다음에 무게중심을 준 다음에 봉에다 힘을 주면서 점점 점점 붓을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장자 예서의 진숙 열장. 그럼 해서는요? 자, 이때 머릿속에 이제 해서체를 그리고 있으면 더 좋겠죠. 자, 별 진짜 가로 올라간다. 가로획이 45도 깊이다. 세워서 오른쪽으로 올라간다. 다시 세워서 45도로 내렸다가 다시 밀어준다. 자, 살짝 눌러 45 눌렀다가 내려와서 45도 방향으로 쭉 끌어서 점점 힘을 빼준다. 가늘게. 역시 가늘게 45도 다시 세워서 위로 올렸다가 다시 약간 그 자리에 45도 눌렀다가 밀어준다. 자, 짧게 했다가 이건 좀 길게 간다. 자, 역시 그 자리에서 45 눌렀다 그 자리에서 밀어준다. 살짝 눌러서 내려오고 한번 왼쪽 꺾고 다시 아래 내려오다가 다시 꺾어서 위로 올려서 다시 갈방이 정해놓고 점점 힘 뺀다. 5, 4, 3, 2, 1 뺀다. 자, 다음에 5로 눌렀다가 다시 방향 바꿔서 5에 4, 3, 2, 1, 0 힘을 뺀다. 요건 살짝 눌렀다 1, 2, 3, 4, 5 눌렀다가 5에서 4로 했다가 다시 5로 누르고 5에서 4, 3, 2, 1, 0 빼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숙자요. 자, 45도 살짝 눌렀다가 약간 세워서 아래로 내려주고 다시 밀어서 세워놓고 짧게 가볍게 접필 눌렀다가 왼쪽 채주고 아래 내려오다가 다시 밀어준다. 가볍게 내려놓고 만화 섰다가 약간 아래로 내려놓은 듯 요걸 세우려면 밀어서 여기 세워지니까 눌러놓고 갈방향으로 쓰러진다. 자, 살짝 눌렀다가 45도 눌렀다가 세워서 방향 바꾸고 팔꿈치 나가서 쭉 점점 힘 뺀다. 이때 많이 안 나가게 한다. 그죠? 여기서 가볍게 내려놓고 왼쪽 뽑듯이 왼쪽 챘다가 아래로 내려온다. 다시 밀어준다. 가볍게 45도 실컷 힘 빼고 눌렀다 멈췄다 그 자리에서 세워서 그 자리 비스듬히 눌렀다가 45도 40 밀어준다.
자, 또 역시 마찬가지 짧게, 자, 가볍게 내려 점점 눌렀다가 왼쪽 채주고 다시 아래 내려다가 밀어준다. 가볍게 눌러서 45도 꺾고 발이 그 자리에서 엎어서 굵게 내려오다가 약간 왼쪽 틀어서 갈고리를 만들어준다. 자, 가볍게 가다가 말고 여기도 가볍게 갖다 맞춰주면 된다. 자, 그러면 해서로 벌릴 열자는 또 어떻게 쓸까요? 벌릴 열자. 자, 요거죠. 자, 가볍게 가늘게 깊이를 약간 세워서 위쪽으로 갈방 정해놓고 끌다가 조금 눌러서 세워서 밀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45도 약간 눌렀다가 다시 밀어서 세운다. 살짝 좀 찍고 점점 힘을 뺀다. 자, 가볍게 눌렀다 위로 올렸다가 꺾어서 다시 세워서 쓰러뜨려 놓고, 이게 5라 그러면 5 가다가 4 가다가 3 가다가 2 가다가 1로 빼준다. 자, 1, 2, 3, 4, 5 눌렀다가 다시 5에서 4, 3, 2, 1 힘을 빼준다. 자, 이때 다시 1, 2, 3, 4 했다가 살짝 5로 세웠다가 4로 잠깐 내려서 3, 2, 1 힘 빼주고 다시 살짝 눌렀다가 다시 내려오고 쭉 내려 힘 빼고 멈추고 왼쪽 약간 두르는 듯 밀어 세워서 45도 눌러놓고 점점 힘을 빼준다. 손끝으로 탁탁 쳐주면서 빼주면 되겠어요. 자, 다음은 장자는 해서로, 자, 45도 다시 바꿔서 또 그 자리에서 또 45 내려오고 힘 빼고 가늘게 또 살짝 눌렀다가 세게 눌러서 또 면 바꾸고 세게 눌러서 꺾고 좀 내려오다가 약간 왼쪽으로 틀 듯 밀어 세워서, 자, 여기 45도 주면서 점점 톡톡톡톡 쳐주면서 붓을 풀어주면 여기 직선이 되고 요건 45도 되겠죠. 자, 내려서 쭉 끌어주고 다시 밀어 세운다. 가볍게 위로 올려준다. 다시 45도 그 자리에 밀어서 세운다. 또 가볍게 눌렀다가 또 그 자리에서 위로 밀어 세웠다가 45도 약간 눌렀다가 밀어준다. 자, 살짝 눌렀다가 요것도 약간 주는 신용만 한다. 자, 가로 간격 맞춰서 내려온다. 요거 약간 길게 눌렀다가 세워서 왼쪽 밀어 세웠다가 45도 눌러 끄는 듯 밀었다가 다시 밀어준다.
요거 살짝 눌렀다가 왼쪽 꺾고 또 꺾고 다시 뒤집어서 힘을 서서히 빼준다. 자, 눌렀다가 점점 힘 빼주고 가볍게 출발, 점점 누르고 요 끝에서 요만큼만 밀어 세우고 그쪽으로 쓸어주고 점점 수평 방향으로 점점 끌어서 붓을 세워준다. 호를. 자, 장자였습니다. 자, 다음은 <clears throat> 뭐가 남았나요? 자, 이제 행초소 4자 남았네요. 자, 그러면 요거죠. 자, 행초소 하나, 행초소는 행서와 초서를 섞어 쓴 걸 말합니다. 40분 눌렀다가 이것 때 끌 때 빨리 끌어야 돼요. 이렇게 빨리 다시 세우자. 네, 이렇게 와서 다음 건너뛰고 또 건너뛰고 살짝 눌러서 빨리 끌고 또 방향 바꿔서 눌렀다가 세워서 점점 점점 빨리 빨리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별진자요. 숙자는 어떻게 쓰죠? 자, 살짝 점 찍고 세워서 오른쪽이 없다 그랬죠. 갈머리는 초소에서는 살짝 세워서 다음 동작 또 걸어서 꺾었다가 다시 뒤집어서 내려오고 다시 세워서 끌다가 다시 가볍게 내려놓고 뒤집어 올라가서 굴려주고 살짝 내려오다가 돌아서 그대로 찍어서 내려준다. 별진 잘 숙자요. 자, 그러면 벌릴자는 또 행초소 어떻게 쓸까요? 자, 조금 속도를 빨리 하면 되는데 처음에 잘 안 되겠죠? 여러 번 써야 됩니다. 자, 눌러서 세워서 이쪽 닿게 한 다음에 또 세워서 뒤집습니다. 살짝 돌면 누르면서 면 바꾸면 돌고 눌렀다가 또 멈췄다가 살짝 돌아서 내려오면서 점점 왼쪽 틀어와서 세워서 갈방이 점점 힘 빼주면 되겠죠. 요거 이제 벌려자요. 장자 하나 생략한 걸 볼 수 있어요. 꺾어서 내려오고 생략 많이 해버렸죠. 자, 그다음에 이것도 꺾어서 빨리 끌고 빨리 끌고 또 힘 빼고 끌고 올라가서 살짝 빨리 끌고 또 빨리 끌고 또 뒤집어서 바꿔놓은 다음에 점점 힘 빼고 빨리 빼면서 끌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행초소의 진숙 열장 해서의 진숙 열장, 그 다음에 예서의 진숙 열장의 모양, 그 다음에 전서의 진숙 열장의 모양을 써 보셨습니다. 자, 원하시는 것이 어떤 서체인지, 안 그러면 네 체를 골고루 이렇게 연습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된다는 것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운필법만 익히면 다 됩니다. 운필이 잘 안 되신 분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운필법 1, 2번 운필에 관한 사항을 제 유튜브에서 많이 볼 수가 있으니까 검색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